아이고, 만나서 반갑다, 얘들아. <laughs> 나 여기 공원 오늘 처음 왔어. <laughs>
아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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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너무 좋대. 어, 달마가, 음, 강아지 이름 달만데 있잖아. 너희들 너무 반갑대. 어, 만나서 반갑다, 얘들아. <laughs> 음, 나 두 살이야. 달만데 이름 두 살이야, 이제.
두 살이요?
음, 음.
예?
두 살, 두 살.
두 살이면 한 열여섯 살 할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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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으로 치면 그래 됐을 거야. 큰 개라서 나이를 빨리 묻거든. 음, 사람으로 치면 한 스무 살 됐대.
응, 네 얼굴. 응, 네 얼굴.
음, 반가워. 아이고, 얘들아, 더운데, 야. 저, 조금만 놀다가 가.
씨.
응?
아니, 모자에 땀이.
너희들 집 이 근처에 사나 보네?
저 방구동인데요?
어, 그래.
저 방구동인데요?
방구동에서 왔어? 어, 우리는 있잖아. 여기서 가까워, 집이. 음. <laughs> 어, 어, 달마가, 달마 이래봬도 여자다.
고추 때리지 마요. 네? 네?
<laughs> 니네들은 다 남자, 남잔데, 그지?
네?
어, 음, 달마는 여자야.
아, 네.
여자라서 애교가 많아. 어.
아니야, 개취행했는데? 개취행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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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개취행, 성추행했는데?
아, <laughs> 그래, 그지?
성추행하면 안 되죠.
어, 사람이 그러면 성추행이다, 야. 응, 조심해야 돼.
하면 안 돼.
응. 근데 강아지야, 강아지. 응, 응. 니네들 너무 좋대, 달마가. 이름 달마 대사할 때 그 달마거든?
아, 얘 봐봐, 얘 봐.
응. 아.
어, 또 성추행.
아하하.
그만하려.
그래. 사람이 그러면 성추행이 되는 거야.
얘 봐, 얘 봐, 얘 봐, 얘 봐.
어.
뛰어가.
아유. 봐, 니네들 만져주니까 되게 좋아하지.
머리 좋아해? 고추 때릴까봐 고추 때리면
응. 아, 아, 그거는 달, 달마가 안전키가 커서 그래. 응, 높이가 그렇게밖에 안 돼서, 음, 좋다고 막 이렇게 하다가 그런 거야.
이제 가자. 그래, 딱, 딱 여기만 딱 시원하다 우리지.
미안해.
아, 야, 목소리가 에바야.
음. 아,
어.
아, 그래. 오빠야, 달마 예뻐해줘서 고마워.
그냥 고추 가리고.
다음에 여기 오면 얼굴 한번 보자, 우리. 오늘 여기 처음 왔다? 또 올 거야. 응, 오늘, 어, 여기 공원에 처음 와봤어.
처음이에요?
잘 모르는 데야. 어.
아, 그래서 그렇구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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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이씨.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고추 만져.
음. 달마가 오늘 정말 정말 좋은 추억 만들었네.
손.
응.
아나 코를 하는데.
남학생들이 이렇게 달마 예뻐해준 거 처음이야.
손.
응.
이름이 닮아요. 닮아요.
어, 달마 대사할 때 달마야.
입을 하는데. 손, 손, 손.
어, 어, 달마 손?
아, 아, 아.
어, <laughs> 안 돼. <laughs>
손, 손.
아, 아.
아이고, 손, 손.
아이고, 오빠야, 오빠야. 달마 예뻐해줘서 고마워.
언니가 초코민트.
어, 많이 만지고 가.
초코민트.
다음에 여기 놀러 오면 또 얼굴 보자, 알았지?
초코민트 요리와 고추. 계엄령, 계엄령.
<laughs> 예, 예.
계엄령. 초코민트 요리와 고추.
아이고, 그래.
난 뒤에서 만진다. 난 뒤에서 만진다.
어. 디스 있잖아. 강아지 요렇게 요렇게 만져주면 더 좋아해.
알겠죠?
어, 찹지? 지금 있잖아. 너무 더워서 쿨조끼 입었다? 강아지 너무 더워서. 어, 어.
아, 야, 덥다. 야, 유미짱, 고추.
음.
여기 고추.
그래. <laughs> 안녕하세요.
우리 가자.
아이들이, 어, 아이들이 강아지 예뻐해서, 어, 어.
언니 손 봐.
그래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모야도야. 달마 다음에 우리 여기 놀러 오면 아이들 또 인사하자. 알았지? 어. 안녕 얘들아. 다음에 보자.